에겐민국 리얼 에겐민국이라니까. 더 이상 테토민국이 아니야. 테토가 필요가 없어. 나라 운영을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이라고 치면은 지금은 에겐을 해야지 유리해. 뭔 소리냐. 테토민국이었을 때 남자가 섹스하고 싶다 그러니까 이런 말 하는 거 있지. 그게 이상한 게 아니었거든. 와, 남자답다. 와, 저 녀석 상남자구만. 여기 뒤에 올라가서 뽀뽀나 한번 합시다, 이런 말 하는 게 어머 사랑해요 이렇게 답변해야 되는 그런 시대였단 말이야. 그렇게 해놔야 번식을 잘해요. 번식을 잘하면 어떻게 돼? 인구수가 늘어나잖아요. 인구수가 늘어나면 어떻게 돼? 국력이 올라가잖아요. 국력이 올라가면 어떻게 돼? 나라가 세지잖아요. 그리고 인구수가 많아지면 군인을 그만큼 많이 키울 수 있잖아요. 지금 봐봐, 인구 감소돼가지고 제일 크게 문제인 게 군인 감소잖아. 그걸 운용하는 거는 결국에 다 인간이거든. 에겐민국도 에겐민국인데 온 세상에 지금 에겐 에겐 한 것 같아. 어, 저도 어느 정도 동의하는 바가 있는데 아닌 나라들도 제법 많아서 이쪽 동네는 좀 그나마 괜찮은데 저쪽 가면은 쟁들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어요. 러우도 마찬가지고 그 밑에 많이 지금 전쟁하고 있거든요. 말을 왜 해? 그냥 알라의 요술봉 한 방 갈기면은 끝나는 건데. 안녕 반가워 퓨 이거란 말이야. 이게 테토지. 셋 세면 쏜다. 하나 봐. 아니 셋 하면 쏜다면서요. 바꿔. 남자가 하나만 알면 됐지. 딱 이게 통하는 나라들이 아직도 많아요. 그래서 테토 테토 해놔야 남자애들이 번식하려고 존나게 노력을 하거든요. 너무 많아지니까 고추 떼놓은 거야. 번식 못하게. 기술이 발전되고 여러 가지 것들이 좋아지잖아요. 좀 쉽게 얘기해서 약자들도 살기 좋은 나라가 돼요. 성평등 가고 단순하게 보면 남자가 세냐 여자가 세냐. 남자가 세잖아. 여자가 상대적으로 약자잖아요. 약자가 살기 좋아지는 시대, 여자가 살기 좋아지는 시대. 요렇게 들어도 그렇게 이상하게 들리지 않는. 내가 이거를 결정적으로 뭘 보면서 느꼈냐면, 저는 차를 새 차를 사본 적이 없어요. 중고차를 사가지고 제법 오래된 거. 저는 새 거 안 좋아해요. 어, 막 굴러먹던 거 있죠. 그런 거 좋아해요. 왜냐면 나랑 같이 굴러먹으려면은 어느 정도 굴러먹은 짬이 좀 있어야 되거든. 차 딱 보면은 십만 킬로가 안 되잖아요. 그러면 아, 아직 짬이 안 된다. 너무 새삥하다. 십만 킬로미터 딱 넘었다? 그러면 이제 어우 주릅, 아 굴렀어? 십만 넘게 굴렀어? 아, 아 군침이 싹 도네? 맛있겠다. 그리고 차가 너무 깨끗하면 안 돼. 좀 썩차여야 돼. 썩차. 썩차 패티시가 있어갖고 십만 킬로미터 넘고 상품화시키기 위해서 예쁘게 닦아는 놨는데 장기스가 많아서 뭔가 좀 꾀재재한 느낌 있지. 그런 거 딱 좋아해요. 멈출 때까지 타요. 퍼지거나 터지거나 그렇게까지 타거든요. 그러다가 한번 차 사고 나면은 렌트카 받아서 탈 때 있잖아. 옵션이 되게 많은 거야. 렌트를 받으면 국산 거 중에 되게 좋은 걸 줘요. 옛날엔 그랬어. 요즘에는 외제차도 많이 준다고 하는데 옛날에는 이제 보험 처리하고 이럴 때 국산차밖에 안 줬거든. 그럴 때 되게 좋은 차를 줘.
고급 세단 있지, 사장님 회장님 차 같은 거, 그런 거 이제 준단 말이야. 그러면 이제 와 신난다 하고 한번 타보거든. 일단 깜짝 놀랐던 게 브레이크를 밟잖아. 브레이크 떼면은 차가 안 나가. 약간 사이드를 그때 좀 걸어놓는다라는 느낌? 엑셀에다 발을 떼잖아. 나가야 되는데 안 나가. 엑셀을 밟아야지 이게 놔지면서 나가. 발목에 힘 빼고 있어도 되겠다 이런 생각 딱 들고, 그 다음에 좌회전 깜빡 켜고 끼려고 하는데 얘가 빠빠빠빠 이러는 거야. 그래서 어? 왜? 보면 저기 있어. 좌회전 깜빡 켜고 대가리 먼저 들이밀면은 여기 오던 애 알아서 멈춘단 말이야. 그렇게 끼면 되는데 저기 있는데도 막 빠빠빠빠 계속 이래. 출발할 때 초록불 돼서 앞차가 가잖아? 따랑 이러면서 가라고 딱 알려줘. 아 이거 씨발 이 새끼들 운전하면서 핸드폰 하니까 폰 보다가 따랑 하면 가라고 이제 앞에 보라고 별의별 옵션이 다 들어가 있구만. 운전 중에 핸드폰을 하지 말라고 해도 하니까 그래 씨발 이거라도 듣고 가라. 내가 어느 정도 속도로 가고 있는데 나는 충분히 멈출 수 있는 속도였거든. 갑자기 얘가 빠바바바바바바 이러면서 브레이크 자동으로 조금 밟혀. 이러고 가다가 빠바바 오! 이렇게 하라고 이제. 아 운전할 때 폰 보는 거를 왜 종용하냐고. 차도 에게나 되네. 그래 주차할 때 깜짝 놀랐어. 후방 카메라가 나올 줄 알았더니 반쪽은 후방 카메라 나오고 여기 왼쪽은 인공위성에서 나를 본 것처럼 나와. 원리를 보니까 카메라 이거 있는 거를 이렇게 연결 연결 연결해서 위에서 보는 것처럼 해주더라고. 이거에다가 핸들을 꺾으니까 후방 카메라에 있는 요 네모칸 있지, 이게 이렇게 움직이는 거야. 와, 나는 이런 차는 처음 타봤어. 후방 카메라 뒤에 보여주면 다 된 거 아니야? 줄이 있고 각 보고 맞추라는 건가? 핸들 꺾으니까 이렇게 와 개쩐다. 후방 말고 전방도 보인다고? 후방은 후진하다가 브레이크 한번 밟아보면은 이 벽이랑 브레이크 등 있지, 빨간 거 뒤에 이제 대로등 있을 거 아니야. 브레이크를 밟으면은 빨간불이 커져. 벽에 가까우면은 커지거나 진해지거나 그거 보는 거야. 후진 집어넣고 이거나 이걸로 불 크기 어느 정도네? 그렇게 하면 돼 하고 딱 내려보면은 아 그렇지. 주차를 하고 나서 내리고 나서 보는 맛 있지. 대고 나서 그렇지 이거 봐 바로 제. 요즘에는 그냥 그렇게 안 하는 게 이상한 거니까. 근데도 불구하고 요즘에 주차를 이렇게 좆같. 내가 처음 운전할 때 있지, 이천십일 년도였는데 그때까지만 해도 주차장에 고무 파킹 있잖아. 벽에 박지 말라고 있는 데가 있었고 없는 데가 있었어. 지금은 다 있잖아. 원장 지금 차가 일종 스틱이던가? 아 면허 일종 면허예요. 줄 있는 거는 오 년 전에도 있던 기술 아님? 몰랐지. 나는 그런 차를 타본 적이 없어요. 크루즈 모드? 알아서 좀 조절을 해주더라고. 어떤 차는 속도 있지, 내가 이 엑셀을 밟고 있는 것처럼 크루즈를 누르면 보고 해갖고 쭉 좀 가주는 느낌 있지. 보다 플러스로 차선을 좀 이렇게 잡아주더라. 핸들이 존나 무거워지면서 잡아줘 자동으로. 이거 하면 얼마나 편하게요? 운전을 편하려고 해? 무슨 말이지 저게? 얘들아 운전이 장난이야? 운전은 사냥이야. 운전을 자꾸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 이동수단으로 생각하는데 운전은 전쟁이에요. 사냥이고. 그래서 이제 드라이빙이라고 표현을 하잖아. 저렇게 생각하니까 드라이브를 하는데 여자애들이 너한테 반하지 않는 거야. 어떻게든 빨리 목적지에 도착하는 수단이지. 야 그러니까 여자친구가 없는 거야. 여자친구 집 갖다 주는데 빨리 데려다 주려고 집에 가서 롤하거나 플스 하려고. 그러니까 이제 여자친구가 눈치 까고 이제 삐지는 거 아니야. 여자친구 집 데려다 줄 때 초록불이거나 노란불에서 갈 수 있는데 괜히 갑자기 천천히 가.
아이쿠, 아이고 신호를 놓쳐버렸다. 아, 빨리 안 가고 싶어. 아, 이상해. 빨리 안 가고 싶어. 이러면은 여자친구가 아, 뭐야? 좋아한다고. 어? 그런 거 한번 해줘야지. 어떻게든 빨리 집에 여자친구 던져놓고 집에 가서 게임하려고 이 새끼. 그러니까 여친이 없지. 주황불에 원래 엑셀 밟는 사람인데 브레이크 밟을 때 심쿵. 아, 어쩔 수 없이 조금 늦을 수밖에 없잖아. 이런 느낌이면은 좋아합니다. 아까 피씨방에서 옆자리에 여자애가 있길래 같이 게임하자고 했더니 게임닉 뭐냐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했어요. 게임하면서 여자애가 혼자 말이 엄청 많아지더라고요. 그건 너가 게임을 못해서 그래요. 너가 게임을 잘했잖아요? 말이 없었을 거예요. 감탄만 하지. 이렇게만 하지. 아니 거기 말고 거기 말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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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이 많아졌다. 음 그렇구나. 그거 보면은 에겐민국이 맞구나. 키오스크도 마찬가지고 햄버거 먹을 때 토마토 빼고 먹는 거 있잖아요. 전 토마토 빼고 먹거든요. 남자는 그런 거 먹는 거 아니에요. 토마토? 어 이게 먹는 거거든요. 먹기가 힘들어. 일단 버거 받으면은 내가 직접 열어서 손으로 자연으로 회기 이렇게 먹었는데 지금은 이제 요거 빼주세요, 이거 하나 더 넣어주세요. 누구한테 말 못해가지고 토마토 하나 빼고 이렇게 한다. 아, 필요 없어. 키오스크 음. 말 필요 없음. 이게 속이 옹졸하고 소심해도 살아남을 수 있는 거예요. 약자 보호. 이제 테토 맥도날드 가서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바빠빠라빠 주세요. 안에서 알바하시는 분이 같이 쳐줘. 버거 맛을 아시는 분이구만. 빅맥. 요즘엔 또 그런 게 없잖아. 그거 해봤어? 미리 말씀드리지만 그때 맥도날드 하셨던 분들 죄송합니다. 갑자기 궁금한 거야. 술 좀 취한 상태였어. 맥도날드 드라이브스루 있잖아. 걸어가면서 주문 되나? 안에 보니까 사람이 많아가지고 주문하면 오래 걸릴 것 같은 거야. 드라이브스루는 사람이 한 명도 없는 거야. 거기 가면서 주문해갖고 받으면 되잖아. 빨리 받아서 먹고 싶은데 배고프니까 술도 취했겠다. 몇 명이냐? 하나 둘 셋 넷. 빅맥 세트 네 개 주세요. 일하시는 분이 아 고객님 그 혹시 안에 사람 많잖아요. 자리가 없어가지고요. 여기가 좀 텅 비어가지고 차도 없고, 사실 제가 차가 있는데 차 타고 와서 주문하고 싶었는데 제가 지금 술을 먹어가지고 술 먹고 운전하면 안 되잖아요. 차가 있다고 좀 생각해 주시면 안 될까요? 빅맥 세트 네 개 주시면 안 될까요? 아, 빅맥 세트 네 개 주문하시는 거 맞으시죠? 네 알겠습니다. 앞쪽으로 오세요. <laughs> 킬포가 네 명이서 차 타면은 운전석 이렇게 있고 여기 핸들 있고 뒤에 이렇게 있잖아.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근데 이 상태에서 요게 이제 차가 없어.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여기 마이크 이렇게 있잖아. 이렇게 여기 카메라 이렇게 있고 여기다가 빅맥 세트 네 개 주시면 안 돼요? <laughs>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당시에 맥도날드 일하셨던 분 죄송합니다. 너무 먹고 싶었어 햄버거가. 차를 타고 올 수가 없었잖아요. 술 먹었는데. 아, 전조등인 척 각자 폰 라이트도 켜주면 재밌겠다. 그때 폰 없었어. 지금은 스마트폰이잖아. 그때 스마트폰이 없었어. 나는 없었어. 나는 그때 고아라폰 쓰다가 블링블링으로 바꿨거든. 요거 중에 보라 색깔, 어, 요 색깔 이거 내 폰이었어. 아, 지금 봐도 이쁘다. 낄 길쭉해가지고 핸드폰. 처음에 이제 문자 오면은 불빛나게 했었는데 나중 되면은 배터리 많이 달아가지고 다 껐어. 폰 꾸미기에 미쳐있던 시대. 아, 맞아 맞아 맞아. 시기가 어떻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이천십 년도에는 폰 꾸미기에서 이제 좀 떴어. 폴더폰 열면은 엘이디 나오는 부분 있지. 그 위치 다 이렇게 해갖고 뚫어 거기를. 거기 뒤에다가 불빛 나오게 한 다음에 색 뭐 집어넣어 놓는 거 있거든. 그거 해가지고 불빛 나오게 하고 막 그런 애들도 있었어. 그 미친 막 열어가지고 뭐 어떻게 하고 막. 나는 근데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고 wrapping하거나 스티커 붙이고 막 그랬었는데 나는 스티커 붙이는 것도 별로 안 좋아했어. 딱 있는 그대로 생폰. 어렸을 때부터 케이스 안 끼잖아. 생폰이야 생폰. 그냥 생폰. 그냥 생폰이야 그냥 생폰. 그냥 생폰. 아무튼 뭐 에겐민국 얘기하다가 여기까지 왔는데 <laughs> 재밌었죠? 앞으로 내용 괜찮고 그러면은 생방송 할 때 이렇게 잡담하는 거 있잖아요. 맨날 이제 칙칙하게 사연 이렇게 영상만 이제 올리면은 요런 또 재미도 있는 거니까요. 한번 맛보기로 오늘 찍어 먹여드렸습니다. 맛있었으면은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는 사연 영상 말고 노가리 까는 사이드 영상도 한번 기획해보도록 하겠습니다.